집합명사 그리고 군집명사입니다. 집합이라고 하는 표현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개가 모여있는 것이 집합이죠. 집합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집단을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이러한 명사인 경우에 집합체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볼 때는 집합명사라고 단수 취급합니다. 하나의 덩어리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합명사, 집합체의 구성원 개개인을 나타낼 때는 군집명사를 합니다. 그리고 개개인의 감정, 동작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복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어떤 명사가 이에 속할까요? Audience, 청중이라고 하는 뜻이죠. Class, 학급, 학급 학생들, committee, 위원회, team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family가 되겠죠. 하나의 전체의 덩어리로 봤을 때 집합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집합체를 한 단위로 나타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합니다. 비인격체입니다. 구성원 개개인의 활동 그리고 감정을 나타낼 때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엔 복수 취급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군집명사라고 얘기합니다. 문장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My family is a large one. 우리 가족은 대가족이다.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활동이 아닙니다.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합니다. My family are all early risers. 우리 집 식구는 모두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일찍 일어납니다. 그래서 복수인 are로 처리했습니다. Our class consists of boys and girls. Consist of, 무엇무엇으로 구성되다라고 하는 뜻이죠. 우리 학급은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구성되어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활동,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의 덩어리 개념이 되는 거죠. 비인격체입니다. 단수 취급합니다. Our class are studying hard in the library. 우리 학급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위에서는 클래스 학급이죠. 밑에 있는 클래스는 학급 학생들입니다. 복수 취급이 됩니다.
The committee consists of 11 persons. 위원회는 11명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 비인격체입니다. 감정, 동작 이런 것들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하나의 덩어리 개념입니다. The committee were divided in their opinions. Opinion, 의견이라고 하는 뜻이죠. 위원회 위원들은 그들의 의견이 나누어졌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따라서 이것은 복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어떤 명사가 집합명사인지 군집명사인지, 즉 다시 말해서 단수로 해야 될지 복수로 해야 될지 그것을 구별하는 방법은 하나의 덩어리인지 각 개인의 행동 혹은 감정을 나타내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면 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The team were weighing themselves. 팀의 구성원들이 스스로 무게를 재고 있었다. 한 사람 한 사람 몸무게를 재는 거죠. 따라서 복수 취급이 됩니다. 이 문장을 이렇게 단수, was로 처리하게 되면 옳지 못한 문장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한 개개인의 행동 감정을 나타내면 복수, 행동 감정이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면 단수. 정리되겠죠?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The family is a very happy one. 그 가족은 대단히 행복한 가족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의 덩어리 개념이죠. 따라서 단수 is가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My family is all diligent. 우리 집 식구는 모두 부지런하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부지런하다는 얘기죠. 따라서 복수인 are를 써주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The committee has have decided to pass the bill. 위원회는 법안을 통과시키기로 결정했다. 위원회 하나의 전체의 결정입니다. 따라서 단수 has. 네 번째입니다. The team is playing well. 팀의 선수들이 경기를 잘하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복수인 are.
다섯 번째입니다. The committee was, were in the building. 그 위원회는 건물 안에 있었다. 따라서 비인격체 단수 처리가 되겠죠. was입니다. 6번입니다. The team is composed of 10 players. 그 팀은 10명의 선수로 구성되어 있다. 비인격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하나의 덩어리 개념이죠. 따라서 단수 is. 일곱 번째입니다. My family gets up early. 우리 집 식구는 일찍 일어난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일찍 일어나는 거죠. 따라서 복수 개념입니다. Gets, s를 써서는 안 되겠죠. 8번입니다. The audience was, were weeping at the scene. 청중들이 그 장면에서 weep, 울다, 울고 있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는 거죠. 따라서 복수인 were. 10번입니다. Our class was, were entering the library. 우리 학급 학생들이 도서관에 들어가고 있었다. 한 명 한 명 들어가는 겁니다. 따라서 복수 were. 11번입니다. The team is ranked sixth in the world. 그 팀은 세계 6위에 랭크된다. 그 팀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팀 전체에 대한 얘기죠. 따라서 단수 is. 12번입니다. The committee has have discussed the matter for a long time. 위원회는 오랫동안 그 문제에 대해서 토론을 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토론하는 거죠. 위원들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복수인 have. 13번입니다. The audience is not numerous tonight. Numerous, 숫자가 많은, 수가 많은 이런 뜻입니다. 청중은 오늘 밤 수가 많지 않다. 덩어리 개념이죠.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아닙니다. 따라서 단수인 is. 14번입니다. The family is pleased to see them again. 그 가족은 그들을 다시 만나서 기뻐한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정입니다. 따라서 복수가 되겠죠. Are.
15번입니다. The committee was voting on the agenda. 아젠다는 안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위원회 위원들이 그 안건에 관해서 투표를 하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입니다. 따라서 복수로 해야 되겠죠. Were. 16번입니다. The committee is discussing whether the park should be changed into the parking lot or not. 위원회는 토론을 하고 있다. Whether or not, 뭐뭐 할지 말지. 공원이, parking lot은 주차장이라고 하는 뜻이죠. 공원이 주차장으로 바뀌어야만 하는지 어떤지 바로 그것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토론하는 겁니다. 그래서 committee, 이것은 위원회의 위원들을 말하는 거죠. 복수 취급이 됩니다.